어제 미국 축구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궁금하시죠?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팔 일 엘에이에프씨의 손흥민 선수가 마치 흥이 폭발한 사람처럼 엠엘에스 무대를 뒤흔들었다는 소식 아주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축구가 너무 즐거워요. 행복축구의 신 손흥민. 축구계에는 행복축구라는 말이 있죠. 자신이 사랑하는 축구를 즐기면서 최고의 기량을 뽐내는 걸 말하는데 어제 손흥민 선수가 바로 그 행복축구의 교본을 보여줬습니다. 그는 레알 솔트레이크와의 원정 경기에서 미국 무대 첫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팀의 사 대 일 대승을 이끌었어요. 엘에이에프씨는 그의 활약 덕분에 리그 순위도 한 계단 뛰어올랐죠. 경기 후 손흥민 선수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골을 넣든 못 넣든 이 클럽에서 축구를 즐기고 있다." 이 말 한마디가 그의 엄청난 활약의 비결이었나 봅니다. 사우디에서 천문학적인 돈을 제시했지만 오직 축구의 즐거움을 위해 미국을 택한 그의 선택이 옳았다는 것을 증명하는 순간이었죠. 미친 스피드와 마법 같은 감아차기. 손흥민 선수는 경기 시작 이 분 오 초 만에 상대방의 허를 찌르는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오십삼 초 만에 선제골을 넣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늦었네요. 하지만 그의 스피드는 여전히 빛났습니다. 상대 수비수들이요, "저기 있던 선수가 어디 갔지? 라고 생각하기도 전에 이미 골망을 흔들었죠. 전반 십육 분에는 그의 전매 특허인 오른발 감아차기가 터졌습니다. 그의 주변에는 무려 여섯 명의 수비수가 있었지만 그들은 마치 구경꾼처럼 멀뚱멀뚱 서서 손흥민의 마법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죠. 손흥민 존의 위험성을 미국 수비수들은 이제야 깨달았을 겁니다. 해트트릭을 완성시킨 새로운 해리케인. 후반 삼십칠 분 손흥민은 동료 부앙가와 함께 역습을 전개했습니다. 그동안 욕심을 부리던 부앙가도 달라졌나 봅니다. 그는 직접 슈팅하는 대신 손흥민에게 공을 넘겨주며 해트트릭을 선물했죠. 마치 "오늘은 형님의 날입니다" 라고 말하는 듯한 멋진 패스였어요. 손흥민은 동료들과 판타지 풋볼 리그를 즐기며 팀에 빠르게 적응하고 있다고 합니다. 동료들도 그를 환영하며 많은 이야기를 나눈다고 하니 앞으로 엘에이에프씨에서의 그의 활약이 더욱 기대되네요. 이렇게 손흥민 선수는 실력과 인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며 미국 팬들의 마음까지 사로잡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